안녕하세요. 반애의 백묘입니다. 오늘은 어몽어스 카드 지갑을 만들 거예요. 어몽어스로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받아 도전을 했습니다. 짜잔! 도안은 제가 미리 만들어 왔어요. 이 도안을 이용해서 카드 지갑을 만들 거예요. 몸통이 되는 부분, 산소통이 되는 부분이에요. 산소통은 동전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줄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부착을 해줄게요. 이 부분은 가죽끈을 걸어줄 부분입니다. 가죽은 총 3가지를 준비해 왔어요. 은펜으로 가죽에 도안을 그려줄게요. 은펜을 사용하기 전에는 은펜이 지워지는지 테스트를 하고 사용을 하세요. 지워지지 않는 가죽이라면 송곳을 이용해서 그려주시면 되세요. 짠! 도안을 다 옮겨 그렸습니다. 이제 자와 칼을 준비하고 재단을 해줄게요. 재단을 할 때는 반드시 칼날을 한번 체크를 해주고 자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 칼날이 안 좋으면 단면이 깨끗하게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재단을 할 때는 은펜선이 자 밖으로 나와 있는 상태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라운드 자를 때는 라운드 커터가 있으신 분들은 그거 사용해 주시면 더 깔끔하고요. 저처럼 없는 분들은 라운드 자를 대고 재단을 할게요. 제가 원래 직각이나 각진 모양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라운드로 자를 일이 없다 보니까 따로 구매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라운드 자를 이용해서 잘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다 잘라냈으면 옆면에 엣지코트를 발라줄게요. 여러분은 빠른 장면으로 보고 계시지만 저 작업 정말 오래 걸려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엣지코트를 한번 발라주고 후누리도 두 번 발라주고 사포로 갈고 다시 엣지코트를 바르고 하는 이 반복 작업을 빠르면 하루 종일에서 길면 5일 정도까지 하거든요. 완전히 말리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성격 급하신 분들은 그냥 드라이로 말리시면 되세요. 저는 보통 말리는 동안 다른 작업 했다가 사포로 갈고 바르고 또 다른 거 했다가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엣지코트 바르는 거를 말리는 동안 어몽어스 얼굴에 필름을 붙여줄게요. 전 PVC 0.3mm 필름을 준비해 왔고요. 이제 본드를 발라주시면 되세요. 본드는 최대한 얇게 발라주시면 되세요. 필름에도 본드를 또 발라주면 됩니다. 양쪽에 본드를 발라야 착 하고 잘 붙어요. 빳빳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OHP 필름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잘 부착을 했습니다. 이제는 똑딱이를 준비해주고 붙여주면 됩니다. 엣지코트 바르느라 손이 좀 지저분하네요. 어몽어스 산소통이랑 목걸이 쪽에 들어갈 거예요.
2.5 타공 펀치를 준비해 줄게요. 프레스기에 장착을 하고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똑딱이 모양과 크기에 따라 뚫어줘야 되는 구멍 크기가 달라요. 그래서 확인을 잘 하고 잘라주셔야 되세요. 구멍을 뚫었으니까 이제 링 도트 공구를 프레스기에 장착을 해줄게요. 똑딱이에 따라서도 링 도트 공구 모양이 다르니까 확인을 하셔야 되세요. 이 뚜껑을 먼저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짝 헷갈리시면 안 되세요. 링 도트 공구에 구멍을 맞춰주고 잘 뚫으셔야 되세요. 눌러주고 잘 뚫렸네요. 이번에는 반대편을 한번 달아주겠습니다. 구멍에 이 아이를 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구멍에 맞추고 눌러서 뚫어주시면 돼요. 이번에도 잘 뚫렸어요. 목걸이 부분도 뚫어줄 건데요. 아까는 존발을 놓고 해야 되는데 제가 까먹었어요. 여러분은 존발을 놓고 달아주시면 되세요. 똑딱이까지 달아주었으면 바느질이 남았습니다. 은펜으로 바느질 라인을 체크를 해줄 거고요. 그 전에 산소통 위치를 먼저 잡아준 다음에 할게요. 바느질 부분이 겹치는 부분들은 치질 구멍을 똑같이 뚫어줘야 돼서 미리 체크를 해주셔야 되세요. 체크 후에는 바느질 선까지 그려줄게요. 이제 구멍을 뚫어줄게요. 겹쳐지는 부분 먼저 치질 구멍을 뚫어줄게요. 처음부터 붙이고 뚫어도 되지만 두꺼워지면 뒤에 치질 구멍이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다 뚫었으면 나머지 부분도 이제 뚫어줄게요. 두꺼워지니까 바늘 구멍을 서로 잘 맞춰서 뚫어주셔야 되세요. 저는 보통 은펜 가운데에 기준점을 맞추고 치질을 뚫는 편이고요. 사람마다 편한 기준점이 다들 달라요. 그래서 본인의 기준점을 찾아서 정하고 뚫으시면 되세요. 라운드를 뚫을 때는 이날 치질로 뚫으시면 되십니다. 꼭 빨리 돌려서 보니까 꼭 미싱 돌리는 것 같네요. 작업 속도가 실제로 저러면 너무 좋겠는데. 구멍을 다 뚫었으면 바느질 전에 은펜 자국을 지워줄게요. 은펜을 제대로 지우려면 물티슈보다는 은펜 지우개를 사용을 하셔야 되지만 전 찾기 귀찮으니까 물티슈로 빠르게 지워줄게요. 소가죽이라 물에 닿는 거 일단 최대한 피하셔야 되세요. 슥슥슥 닦아내고 본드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느질을 할 거니까 반드시 꼭 얇게 바르셔야 되세요. 제가 만약 이거를 상업적 목적으로 제작을 했다면 제가 안감 작업도 해줬겠지만 개인 소장용으로 제작하는 거라서 안감은 생략을 했고요. 디테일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나 신경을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은 안감 작업까지 따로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어몽어스가 저작권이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함부로 상업적인 이득을 취하면 안 되죠. 겹쳐지는 부분은 바느질을 해야 되니까 바늘을 껴서 구멍을 이렇게 잘 맞춰주셔서 붙이시면 되세요. 저 부분은 좀 두꺼워서 바느질이 좀 힘들 것 같기는 해요. 자, 똑딱이까지 완벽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대로 완성하고 싶지만 바느질을 해줘야 돼요. 실은 원하는 길이의 4배 이상의 실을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가죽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실이 더 많이 들어가요. 이제 바느질을 하면 되는데요. 너무 두꺼워서 바느질이 좀 힘들다 싶으시면 펜치로 바늘을 잡고 하시면 좀 더 수월해요. 맨손으로 두꺼운 바느질을 하면 손에 굳은 살이 많이 생기지만 저는 생길 때마다 좀 뿌듯한 편이에요. 자, 바느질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똑딱이까지 잘 되어 있네요. 그럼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목걸이 만들 거라서 여기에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그동안 구멍을 칼질로 했더니 힘들어서 철형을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철형을 올려주고 눌러서 뚫어주면 됩니다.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생각보다 그래도 잘 뚫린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카드가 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줄게요. 카드를 넣고 잘 들어가고 있네요. 이제 윗부분에 똑딱이 끈도 이제 달아줄 거예요. 이제 고지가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똑딱이를 딱 달아주고, 자, 이제 정말 마지막 가죽끈을 달아주면 됩니다. 줄은 그냥 대충 길이 아무렇게나 잘라왔어요. 가운데를 맞춰준 다음에 쭉쭉 당기고 매듭은 그냥 대충 묶어줄게요. 어차피 제가 소장용으로 한 거라 대충 하면 돼요. 묶어주고 짠! 이제 드디어 완성입니다.
그럼 모두 안녕.
구독과 좋아요 명!
자, 지금부터 집중을 하세요. 저희 집 강아지가 나와요. 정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우리 집 강아지가 귀여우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 어몽어스 카드 지갑이 도움이 되셨으면 그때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꼭 앞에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여긴 꼭 보셔야 되세요.
봐도 웹사이트를 봐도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들, 보험 클리닉의 전문가들이 직접 방문 상담해드립니다. 스마트폰 즉석 인증으로 33개 국내 보험사의 모든 보험 상품을